음, 오케이. 답이 삼십일이니?
어, 삼십일이에요?
한번 확인해.
네.
음. 그치.
네.
봐봐. 어떻게 풀려있어? 한번 생각해보자.
저,
팔백삼 누구야? 우주.
저요.
우주야? 혜린이. 어떻게 풀려있어?
저 일단은 저 네 개가 있잖아요.
음.
오, 일단은 다섯 개 있으면 하나 지워서 사 곱해갖고 나누기 이 하면
음. 땡. 어떻게 풀려있어? 네모, 아니 이렇게 카드가 몇 개야?
다섯 개요.
카드 다섯 개야? 카드 다섯 개야?
네.
카드 다섯 개 이해돼? 왜? 지금 몇, 몇 개 있어 정부가?
다섯.
다섯 개지. 그러면 각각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개야?
다섯 개.
응.
뭘 다섯 개? 두 개지.
두 개.
네.
커지고 꺼지고.
어, 켜지고 꺼지고.
아,
두 개, 두 개, 두 개지.
네.
네.
그러면 곱하면 몇 개야? 서른두 개지.
네. 네?
예, 예, 다.
아, 네.
이 오승.
근데 모두 꺼진 경우는 신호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치? 근데 모두 꺼지는 걸 빼야 되지. 뭐 어떤 경우?
네.
꺼진 거, 꺼진 거, 꺼진 거, 꺼지고.
꺼진 거, 꺼진 거.
모두가 꺼지는 경우가 몇 번 있어? 딱 한 번 있죠, 경우의 수가.
딱 그러면 서른두 개
네.
그치?
중에서 한 번을 빼면 삼십일, 일, 삼십일.
그렇게 하면 삼십이 빼기 일이니까 뭐야? 삼십일인 거지. 됐어?
네.
이렇게 보기 싫으면 들어온 걸 일이라고 하고 꺼진 걸 영이라고 해봐.
네.
그러면 얘네들이 가질 수 있는 게 일, 일 아니면 영 둘 중에 하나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인데 어느 경우에만 숫자 다섯 개를 빼라고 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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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은 안 된다고. 됐지? 뭐 이럴 경우의 수가 하나 있으니까 삼십이에서 일을 빼서 삼십일인 거지.
네.
이해됐어? 그래서 네모칸 다섯 개 하는 건 맞았어. 근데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개라는 걸 알아야 된 거야? 두 개라는 것만 기억해서 풀 수 있었다. 됐죠? 그리고 마지막 일 빼줘야 된다는 것까지.
네.
왜? 여기 써져 있잖아. 모두 꺼진 경우에는 신호로 생각하지 않는다. 이해됐죠?
네.
오케이, 착서. 기록해놔. 팔백십일 번 혜린이야?
네.
풀이 보여줘. 다 적었어?
네.
풀이.
음, 음.
있긴 했는데 모르겠어요.
얘네 다 곱하면 되잖아. 이하고 이하고 얘까지 곱하면 구십육이잖아.
그래서 사십팔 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왜 구십육인지 모르겠다고?
네.
응, 봐봐. 답은 구십육이지?
네.
음. 여기서 이웃해서 쓸 때는 우리가 뭘 해야 돼, 얘들아? 너 혜네 잘했어. 답 맞춰도 모르는 걸 질문해. 이웃해서 할 때는 뭐였어? 키워드가?
곱하기 이.
어, 그것도 있지만 뭐야?
위치를, 위치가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 두 명을 그 두 명을 한 명으로 보는
어, 그렇지. 하나로 본다가 중요한 거지. 봐봐. 지금 남학생 둘 있고 여학생 넷 있어. 됐어?
네.
이웃해서 쓸 땐 얘네를 뭐로 본다?
한 명.
하나로 본다는 거지. 하나로. 뭐 얘가 몇 명이 되는 거야? 한 명이 되는 거지.
네.
얘도 몇 명이 되는 거야?
한 명.
한 명이 되는 뭐 총 두 명을 세우는 경우의 수는 몇 명이야? 두 명을 세우는 경우의 수?
어, 여섯 개.
이 곱하기 일이잖아.
아,
됐어? 곱하기 얘네 둘이 자리 바꿀 수 있지.
네.
어? 그러면 몇 해줘야 돼? 곱하기 이 해줘야 되지.
이. 네.
됐어?
네.
곱하기 이 네모도 서로 자리 바뀔 수 있지.
네.
그러니까 잘 봐. 이, 뭐 내, 이 네모를 줄 세운다 생각하면 되잖아. 뭐 이 네모를 줄 세우는 방법은 뭐야? 사 곱하기
아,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인 거지. 됐어?
네.
이렇게 나눠서 풀면 답이 뭐가 나온다? 구십육이 나온다는 거지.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우선은 그냥 이 덩어리라 생각해놓고 옮겨놓고 거기 안에서 이렇게 옮겨놓고 거기 안에서 얘네 둘이 이 곱하기 일, 얘끼리도 줄 세울 수 있잖아. 한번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한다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해돼?
네.
오케이. 정리해놓고
네.
팔백십오 번 정리 안 해도 돼?
아니요, 돼요.
잘 봐.
네.
이 문제는 이십 번째 있는 거래.
네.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봐봐.
네.
순서를 나타낼 때 이렇게 생각해보자. 첫 번째 오는 숫자는 누구야?
사. 네.
첫 번째 오는 숫자는 뭐야?
일이죠. 이십 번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다시 세 자리 세 장을 뽑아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첫 번째 올 수 있는 숫자는 누구야?
네. 네.
가장 작은 애가 누구냐고.
일, 이, 삼, 일, 이.
일 가장 작 예.
일, 이, 삼이지. 가장 작은 애 얘기하는 거잖아.
됐어? 첫 번째로 오는 애가.
네.
뭐 두 번째로 오는 애는 누구야?
이, 삼,
이, 삼,
어?
이, 삼, 사.
이, 사.
일, 이, 사지.
예, 아,
됐어? 세 번째로 오는 애는 누구야?
아, 네.
일, 삼, 이,
일, 삼, 이지.
네.
이렇게 해서 스무 번째까지 원래 가야 돼.
예, 귀찮죠.
근데 귀찮아 안 귀찮아?
하나.
귀찮지. 그러면 우리가 머리를 써볼 수 있는 거는 우선은 가장 작은 번에서 누구는 안 바뀌어? 맨 앞자리? 일은 안 바뀌지.
일, 안 바뀌어.
네.
그러면 기준은 누구로 잡는 거야?
일.
일로 잡아서 따라간다 생각하면 돼. 봐봐. 봐봐.
네.
세 자리 수를 채우는데 일 번. 백의 자리가 누구일 때? 일일 때.
일,
됐어?
네.
이렇게 되지. 그럼 얘의 경우의 수는 몇 개 나오니?
일, 이, 삼, 일, 사,
일일 때 몇 개 나와?
백이십삼, 백이십사.
여기에 몇 개 들어갈 수 있어? 두 번째 자리에.
세 개 정도요.
세 개,
여기는
세 개.
두 개,
응? 아, 두 개네.
두 개 들어갈 수 있지. 그럼 몇 개인 거야? 백의 자리가 일일 때는
여섯,
여섯,
여섯 개 있을 수 있는 거지.
네.
두 번째 이일 때는 이도 몇 개야?
여섯 개,
어, 세 개.
여섯 개지?
네.
됐어?
예, 똑같이
삼일 때는
똑같죠?
얘도 여섯 개지.
여섯 개,
네.
네,
됐어?
예,
그러면 여기까지 우선 왔네?
네.
그러면 지금 여기가 열여덟 번째인 거지.
네.
예,
됐어? 그러면 나머지 열아홉 번째는 누, 몇으로 시작해야 돼?
사.
사,
사로 시작하면서 누구야 돼? 사,
사,
백십이.
사, 일, 이여야 되는 거지.
일, 사, 일, 이,
됐어?
네.
그러면 스무 번째는 몇이 돼야 돼?
사, 일, 삼.
사백십삼.
사, 일, 삼.
삼.
그래서 사, 일, 삼이 되는 거야. 됐어?
네.
그러니까 우선 여기까지는 따라가줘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나서 여기서 세면 쉽잖아. 이해됐죠?
네.
그래서 맨 앞자리 먼저 해주면 된다. 오케이? 어, 정리하시고 팔백십오 번 맞췄어? 맞췄어?
저는 네.
너 일일이 셌지?
네.
그러니까 적어야지 그러면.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다른 식으로 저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다 해갖고 그 다음에 사, 사 천천히 큰 수부터 빼갖고 네.
어, 우선은 적어오죠. 그래서 이거 잘 적어놔라.
네.
이 문제 어려운 문제로 나오면 맞춰야 돼. 이 문제 나 진짜 언제 풀었는지도 기억 안 난다. 한 초등학교 때 푼 것 같은데. 한 십, 십, 한 십육 년 전에 푼 것 같은데.
어, 오히려 마, 많이, 많이 나이 많이 드셨네요.
수학학원에서 초등학교 한 사 학년 때 푼 것 같은데 이 문제. 사 학년, 오 학년.
다 적었어? 잘 적어놔.
네. 네.
이해가 되게 적어놔야 돼, 얘들아.
네.
이해돼? 막 적지 마. 이거 이거 받아 쓴다고 니네 거 절대 아니라고 항상 얘기하지. 내가 이해가 되게 적어놔야 돼. 무슨 설명, 부연 설명 더 적어놓고. 그게 공부지. 이거 보고 어떻게 이해하냐. 이거 풀이장도 아닌데. 그리고 저거 보면서 내 말대로 써봤는데 이해가 안 돼. 그거 지금 이 자리에서 질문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항상 물어보잖아. 얘들아 다 됐어? 물어보잖아. 다 됐어?
네.
어. 다음 팔백십구 번 보자. 봐봐. 십구 번.
내 질문인가? 아, 그래.
여기서 영, 일, 이, 삼, 사, 오에서 몇 장을 뽑는데요?
세 장.
세 장을 뽑는데 그때 오의 배수가 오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래.
네.
잘 봐. 여기서 키포인트는 두 가지야. 첫 번째, 일의 자릿수가 누구면 되는 거야?
오, 영.
오의 배수가 되려면?
오와 오 또는 영.
그치? 일의 자릿수가 되려면 오, 아, 오의 배수가 되려면 일의 자릿수가 어, 그렇지.
오이거나 영이거나.
우주 말한 대로 오 또는 영이어야 되는 거야.
저 거기까지만 가고.
됐어?
응.
근데 두 번째가 뭐가 있냐면, 두 번째, 세 장을 뽑을 때 백의 자리는, 맨 앞자리는 누가 되면 안 돼?
영이 되면
영이 되면 안 된다. 이 키포인트를 알고 풀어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어떤 걸로 먼저 푸냐? 일 번. 일의 자리가
음,
오일 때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푸는 거지, 그치?
네.
일의 자리가 오라고 했어. 그러면 카드 몇 장 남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남았지.
어, 네.
예.
네?
그때 여기 맨 앞자리는 몇 개 들어올 수 있어?
어, 아, 네.
네 장,
네 장 정도요.
어?
네 장이요.
네 장,
네 장 맞아?
네.
혜린아, 네 장 맞아?
모르겠는데.
오를, 오를 일의 자리에 넣었다고 치면 몇 장 남았어?
다섯 장.
근데 맨 앞자리에 네 장이래. 왜?
한 장 썼으니까.
영 들어올 수 있어, 없어? 한 장, 원래 여섯 장인데 한 장 썼으니까 다섯 장이지.
네.
거기서 영 들어오면 돼, 안 돼? 백의 자리에.
안 돼요.
그럼 영 제외하면 몇 장 남아?
네 장.
그러면 여기 몇 장 들어올 수 있는 거야?
네.
됐지? 그 다음에 하나 지웠다고 쳐면 몇 장 남아?
네, 네 장.
세 장.
영 포함해서 네 장.
아, 그러네. 네 장.
그러면 몇 개인 거야? 열여섯 개인 거지. 됐어?
네.
두 번째, 일의 자릿수가 몇일 때?
영, 일.
그러면 얘는 봐봐. 여기에 영이 넣은 거야.
네.
영은 지워.
그러면, 아,
됐어? 그러면 여기 몇 개 들어올 수 있어? 맨 앞자리.
다섯 개,
다섯 장, 네
두 번째 자리는
네 개,
장, 이십,
몇 개 얘는?
스무 개, 서른여섯.
그럼 더하면 몇 개야? 됐죠?
네.
아,
이렇게 나눠서 푸는 게 있어서 익숙해져야 돼, 얘들아.
네.
무슨 말인 줄 알아? 이게 어려워, 어렵다라고 느끼면 안 돼. 내가 이거 초등학교 때 풀었어. 왜? 우리 초등학교 때 이런 문제 있었거든. 어? 이해돼? 어려운 게 아니야. 지금 이렇게 안 나눠봤으니까 복잡해 보이는 거지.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쫄지 마.
네. 근데 이거 오늘 하면은 못 나가요, 저희.
어, 기다려.
네. 아,
확률 나왔으니까 확률 나왔죠.
응?
그 중간 마무리 풀고 오는 거예요.
그건 숙제지.
예?
오늘 확률 나온 거 확률.
풀어버렸는데 이미, 이미 풀었는데. 그 선생님, 그러면 그 중간 마무리
응? 응.
거기까지 풀어온 줄 알고 채점까지 다
아니, 확률까지 끝까지 다 풀어오는 게 숙제야.
아, 확률까지.
어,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 숙제는 많아요.
숙제가 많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다 적었어?
확률.
네.
어, 어,
혜린이 다 적었어?
네.
팔백이십 번 보자.
예.
팔백이십 번 혜린아.
아, 선생님.
어.
이십 번이 아니라 이십오 번인데요.
그치?
네.
어, 이십사 번 가자. 여섯 명이서 잘 봐.
네.
얘들아.
네.
이게 전형적으로, 전형적으로 너네들한테 나타나는 공통사항이야. 뭐야? 이거 안 풀어봤는데. 가 나오는 거 이해돼?
네.
이해돼, 혜린아?
네.
아, 네.
이거 나 안 풀어봤는데? 라는 문제하고 똑같은 거야. 근데 얘들아, 우선 한번 풀어봐. 무슨, 아, 상황만 이해해봐.
정상회의에서 브릭스가
답이 이 번이잖아. 그치?
네, 이 번인 건 맞는데
그렇죠. 답 이 번이죠.
어?
답은 이 번인데.
이 번으로 알고 있긴 한데 저도.
왜 이 번인지 모르겠지.
네.
그럼 하나 물어보자.
네.
팔백이십육 번 풀었어?
그렇죠.
풀, 풀,
이게 무서운 거야. 팔백이십육 번 답은 십이지.
예.
네.
팔백이십육 번과 팔백이십사 번은 같은 문제야.
상황만 가는 거지 같은 유형의
아, 그러네.
무슨 말이냐?
문제.
아, 그러네.
팔백이십사 번을 그림으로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사람이 서로 악수하는데 개수는 뭐니?
아,
두 명 골랐는데 중복되니까 열다섯.
한 명, 두 명이니까.
아, 그러네.
아,
지금 무슨 말이냐면 봐봐, 니네가 안 풀어봤던 문제를 포기하잖아. 악수 문제 안 풀어봤던 문제를 버리잖아.
네.
내가 말했지. 그러면 니네 예지에 의존하고 있는 거라고.
예.
수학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예.
풀어봤으면 풀 수 있는 문제, 이전에 안 봤으면 못 푸는 문제라고 규정짓는 순간 너네가 풀 수 있는 수학 문제는 한정된다고. 시험장에서. 어떻게든 덤벼봐야 돼. 그림도 그려보고. 얼마나 쉽냐. 무슨 말이야. 지금 총 악수하는 횟수잖아. 악수 세 명이서 하냐, 두 명이서 하냐.
두 명이서
뭐 악수할 사람을 두 명 고르는 거지. 오케이? 뭐 첫 번째 악수할 사람 한 명 골라. 몇 명?
우선,
두 명 골라.
다섯 명.
두 번째 거 골라. 몇 명? 다섯 명.
다섯 명.
근데 내가 얘랑 악수한 거랑 얘 이렇게 악수한 거 서로 같아 달라? 다 같지?
같죠?
뭐 중복이지?
네.
나누기 몇 해줘야 돼?
이,
이,
답 몇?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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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돼?
네.
악수할 몇 명, 두 명 고르고 나누기 이잖아.
예,
이게 부회장 뽑는 거랑도 똑같잖아. 그치? 아, 부회장 두 명 뽑는 문제랑도.
네.
이해됐어?
네.
예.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 너네 여기 이 문제가 맞췄다 모르겠다 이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진짜 내가 수학 잘못 풀고 있었구나라고 덤벼야 되는 거야. 마인드 자체가. 알겠니? 혜린이도?
네, 네.
알겠어? 어, 알겠지? 어, 쫄 필요가 없는 문제야. 다음 팔백이십오 번.
뭐, 제 질문인 것 같은데.
음, 아니 우주하고 은호.
아,
풀어봐.
네, 이거 내 질문인데.
봐봐.
네.
얘들아, 봐봐.
아, 아, 예.
남학생이 세 명, 모두 남학생 세 명 다 될 경우의 수는 칸이 몇 명이니?
세 개죠.
세 개죠.
더 해야 되나? 세,
뭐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삼이죠.
삼이지.
네.
네.
됐어?
네.
얘는
여학생은 모르겠어.
여학생은 사 곱하기 사
아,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지.
곱하기 삼 곱하기 예,
네.
이렇게 푸니까 답이 안 나오지.
예.
어?
아, 저 아니에요?
여기서 뭘 해줘야 돼?
더해야
더하는 거야, 곱해야 돼, 여기서는?
더한다.
더하는 거지. 왜? 남자 세 명 뽑았지.
서로 다른 있으니까
끝났어, 안 끝났어?
이거나.
끝났죠.
네.
여자 세 명 뽑아서 끝났어, 안 끝났어? 끝났지.
끝났죠.
그러면 둘이 다른 상황이니까 더해줘야 되는 거지.
네.
근데 여기서 이대로 식이 끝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안 되죠.
왜? 대표 세 명이니까 뭘 해줘야 돼?
나는 중복을 없애야 돼요.
중복을 제거해줘야 되지.
죽인다. 네.
그 중복 제거하려면 무엇을 넣어줘야 될 것 같아?
나누기 이 곱하기
나누기 이.
땡.
이분의 일.
그러니까 답이 틀린 거야. 다시 고르는 거야.
네? 어, 음.
육.
육이요?
육이지.
아, 육이에요?
어. 왜 육 했어?
세 명이잖아요.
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오, 잘했어. 봐봐.
아,
봐봐. 무조건 중복 나누기 이는 암기고, 인간들아. 봐봐. 일, 이, 삼이 뽑혔다고 쳐.
예.
네.
그러면 이 일, 이, 삼이 있지. 일, 삼, 이가 뽑힐 수도 있지. 이, 일, 삼이 뽑힐 수도 있지.
네.
이, 삼, 일이 뽑힐 수도 있지.
네.
순서가
삼, 일, 이가 뽑힐 수도 있지. 삼, 이, 일이 뽑힐 수 있지. 다 하나인데 지금 몇 가지 경우수로 나눠진 거야?
여섯 가지.
여섯 가지지. 그럼 몇을 나눠줘야 되는 거야?
육.
육을 나눠줘도 더 쉬운 방법이 있어. 어떻게 하냐? 중복도 칸이 몇 개인 거야? 세 개지.
네.
됐어?
예.
이때 우리 원래 몇 명 뽑는 거야? 세 명 뽑는 거지.
네.
그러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을 해주면 되는 거야.
아, 남은 얘들.
됐어?
네.
얘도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을 해주면 되는 거지.
이, 네.
그러면 답이 뭐가 되냐?
이 더하기, 네.
얘는 십이지?
예.
얘는 몇이냐? 사지?
이요. 어? 십이, 육 나누기,
사지? 그래서 더하면 몇이야?
십사.
십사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네.
왜 육을 나누? 그러면 왜 부회장 뽑을 때 왜 두 명이었던 거야? 오 곱하기 사하고 왜 나누기 이 했던 거야? 얘는 사실 뭐 했던 거야? 이 곱하기 일이었던 거지. 네모칸이 두 개, 두 명 뽑으니까 이 곱하기 일.
아,
됐어?
네.
아.
됐어?
네.
그러면 남자 다섯 명으로 네 명 뽑을 때 경우의 수는 뭐겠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지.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예.
뭐 여긴 뭐가 들어가야 돼? 네 명 뽑는 거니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사, 사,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네.
이해됐어? 이게 나중에 뭐가 되냐? 봐봐. 고등학교에서는 뭘로 나오냐? 지금 여기까지 잘 보면 이해할 수 있어. 순서가 있는 경우가 있고 순서가 없는 경우가 있지.
네.
예.
우리는 얘를 순열이라고 하고 얘를 조합이라고 해. 무슨 말이냐? 사 피 이 사 씨 이라고 하는데 얘는 계산할 때 사 곱하기 삼이 되는 거고 얘는 계산할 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되는 거야. 얘는 순서가 있지.
예.
회장 부회장 뽑는 거지.
투,
네 명에서 몇 명 뽑는 거야? 두 명 뽑는다는 거거든. 순서가 있는데 네 명에서 두 명 뽑는데 그럼 몇 곱하기 몇? 그냥 사 곱하기 삼 해주면 되지.
삼 곱하기,
회장 부회장 뽑을 때. 근데 얘는 부회, 네 명에서 두 명 뽑는데 부회장 두 명을 뽑는데 뭐 중복 나눠줘야 되지.
예.
그러면 사 곱하기 삼에다 몇 곱하기 몇 해주는 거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을 해주는 거지.
어,
이해돼? 그래서 어떤 경우도 있냐? 오 씨 삼은 무슨 말인 거야?
다섯 명 중에서 세 명?
다섯 명에서 부회장 몇 명 뽑는다는 거야?
세 명,
세 명 뽑는다는 거지. 뭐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했어.
네.
뭐 여기 밑에 뭐 해줘야 돼?
예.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됐지? 이게 니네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거야. 확률 같은 게. 이해돼?
네.
한마디로 이걸 말로 하기 귀찮으니까 이제 문자로 바꿔 넣어버리는 거지 그냥. 이해됐어?